안녕하세요, 타비입니다. 저는 지금 소금 호수를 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에 왔습니다. 방금 티켓을 구매를 했고요. 네, 지금 저는 버스에 탔고요. 지금부터 한 두 시간 이동해서 소금 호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그 소금 호수 근처에 있는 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소금 호수가 이 녹색 마크 표시된 곳이고 그 옆에 있는 도시에 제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이쪽을 지나오면서 그 입구? 소금 호수 입구라는 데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어, 지나치길래 뭐지 싶어가지고 그 보조분한테 물어봤죠. 나 여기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언제 거기 도착하냐 그랬더니 그 이 정류장에 도착을 해서 버스를 갈아탄대요. 이런 얘기 없었는데. <laughs> 저 버스를 타고 와서 내려가지고 일로 타라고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탔거든요. 맞겠죠? 일단 한번 가볼게요. <laughs> 좀 걱정되긴 하는데. 지금 방금 전에 이 버스 몇 시에 출발하냐고 물어보니까 두 시 십오 분에 출발한대요. <laughs> 미쳐버리겠다 진짜. 십오 분 가려고 한 시간 기다려야 되네. 그래서 일단 배고파서 밥 먹을 시간까지는 안 될 것 같고 혹시나 모르니까 과자를 좀 사왔습니다. 초코파이. <laughs> 초코파이랑 팝콘. 뭐 맛은 뭐 우리가 예상한 맛이겠죠? 일단 이걸로 배라도 채우면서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비슷해요 확실히 우리나라 초코파이랑. 좀 퍽퍽한 초코파이? 음, 딱 그 느낌. 근데 괜찮아요, 맛있네요. 여기도 질소 포장이 심각하네요. 한 반이 줄었어요. 나 왜 버스에서 과자 리뷰라고 있냐? 여러분 돈 있으면은 렌트카나 택시 합시다. 네, 저는 지금 또 소금호수로 갑니다. 지금 상황을 보니까 앙카라 가는 버스인 것 같고 그 도중에 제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사실 출발할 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한 시간 사십오 분 후에 이제 거기 도착을 하는 거니까 기사분이 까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엔 다시 확실하게 얘기를 했고 한 십 분, 십오 분만 가면 도착이니까 또 지나치진 않겠죠? 네. 네, 여러분, 아 진짜 열한 시 십오 분에 출발해서 지금 시간이 두 시 사십 분 소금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예상대로 저만 내리네요. 일단 도착했으니까 와, 여기서 이제 터키에서 쓰는 소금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We are in Salt Lake.
진짜 너무 안 꾸며놨어. <laughs> 물론 입장료 안 받고 이런 건 좋긴 한데 여기 가끔 홍학이 온대요. 플라멩고? 근데 지금 계절은 아닌 것 같고, 보면은 관광객들이 없는 건 아닌데 시즌의 문제가 아니라 원래 여기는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딱 터키인들만 아는 관광지? 어느 부분이 소금인지 모르겠어. 그냥 호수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이런 느낌인데 유후니 사막이. 안 가봤지만 물이 깊나? 와 근데 와, 풍경이 미치긴 했는데. 유후니 사막 진짜 예쁘잖아요. 저도 언젠가 죽기 전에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아직 제 여행 레벨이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안녕. 터키 강아지들은 예방접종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접종한 애들은 이렇게 달고 있대요. 이게 물결을 안 치면은 딱 하늘이 바닥에 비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보면 좀 약간 유후니 사막 느낌 나고 하늘이 조각 져서 바닥에 떨어져 있는 듯한. 바람이 엄청 부네요 진짜. 그치? 야 너도 춥다고 생각 안 하니? 멍멍아 대답 좀 해봐. 아 근데 여긴 예쁜데? 딱 하늘 구름 그대로 비쳐가지고 예쁘긴 하네. 내가 생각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 그리고 지금 아, 구름 낀 것도 좀 문제가 있네. 멍멍아 카메라 나올래? 스타가 되고 싶어? 아 이쪽 하늘 좀 늘어나니까 예쁘다 저기. 오 카메라로 보니까 괜찮은데? 와 씨. 근데 너무 추워. <laughs> 야 기다려봐. 야야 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일로와 일로와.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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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아니 야 카메라 건들지 말고 씨. 야 야 사진 좀 찍자. 사진 좀. 아이고 저리가. 야 사진 좀 찍자. 네 머리 위에 잘까? <laughs> 아 이게 사진 좀 찍으려는데 자꾸 방해하네. 어 소금 녹아있다. 소금 말라있다. 소금 보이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자.
슬슬 느낌 나는데 해 나와가지고 예뻐지고 있는데 점점. 아, 귀가 떨어져 나가겠다. 저 휴게실 잠깐 가봐야겠네. 저런 걸 햇살이 부서진다고 표현하죠. 겁나 예쁘네. 좀 낫다. 아, 살겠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약간 좀 돌아오려고 하는데 소금을 팝니다. 여기서 생산된 소금이겠죠? 저거 암염인 것 같고 소금 특산지에 소금을 파네. 재밌다. 와, 소금 엄청 많아. 어? 맛을 볼 수 있네? 한번 먹어볼까? 뭐 소금이 짠맛이겠지만은. 아, 근데 내가 다른 생소금을 먹어본 적이 없어갖고 비교를 못하겠는데, 뭔가 가끔 생소금 뿌려진 음식 먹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확 바로 짠데 이건 바로 짜진 않고 약간 살짝씩 짠맛이 퍼지는 느낌? <laughs> 별 의미 부여를 다 한다 진짜. 소금이 소금이지 뭐. 나 왜 소금이 맛있지? 저기 한번 가볼까? 와, 소금 엄청 팔아. 소금이 특산품인 곳이 있나? 특산품으로 소금 파는 곳도 되게 나는 개인적으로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아까 또 다른 지역이에요. 아까 저기서 있었고 이번 여기고요. 와, 아 그래도 여긴 좀 바람 덜 부네. 호수가 아니고 그냥 바다에 온 것 같아. 호숫가에 오니까 또 바람이 부네. 이 돌을 왜 해놨을까? 징검다리인가? 어디로 가는 징검다리지? 근데 여기서 소금을 만들면은 염전이 있어야 될 텐데 이쪽이 아닌가? 바람 때문에 자꾸 표정이 찡그러진다. 아까 먹다 남은 초코파이 먹겠습니다. 추울 때는 초코파이지. 지금까지 촬영한 것 중에선 가장 없어 보이는 먹방인 것 같아. 잠깐만, 버스 어디서 타야 되지? 아까 여기서 내렸는데 여기 있으면 될라나? 주유소 있는 것 같아. 물어봐야겠다. 뭔가 느낌이 워킹데드에 나오는, 아무도 없는데?
네. Merhaba.
Merhaba.
어, can I ask? 어, where can I ride autobus?
What? Ankara.
Yeah, go to Ankara. Yeah.
Ankara. Orada bekle.
Yeah.
Stop.
Stop.
El kaldır.
아.
Otostop.
아, when come to bus? 아, yeah, here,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딱히 뭐 정류장 있는 거 하진 않고 그냥 나 여기 있습니다 이러면 태워주는 것 같아요. 아직 한 삼십 분 남았네. 네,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앙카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얼어 죽겠다 진짜. <laughs> 일몰이 예쁘다는데 버스 시간이 안 맞아서 못 보는 게 좀 아쉽네요. 이렇게나마 좀 봅니다. 진짜 바다 같지 않아요? 하여튼 이제 앙카라 가서 밥을 먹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